네, 올림픽에서 양궁에서 금메달을 두 개나 땄죠. 오늘은 그런 기쁜 금빛 물살이 있는 날이죠. 아랭님, 오늘 사신 키우기로 어떤 금빛 물살을 불러올 건가요?
네. 오늘은 랭킹 디펜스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해요.
그럼 랭킹에서 금메달 따나요?
따야죠.
좋았어요.
바로 가보도록 할까요?
Go go go!
자, 오늘은 랭킹 디펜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좋았어요.
디펜스 모드에서 일반전이 있고 랭킹전이 있죠.
그렇죠.
현재 삼백구십팔 층에 도달했네요.
그랬네요.
자, 그래서 이 도달 웨이브를 올라갈 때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는가, 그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좋았어요. 어, 좋았어요. 금빛 물살 물러가요.
내 정보에서 수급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좋았어요. 오자 천삼백팔십칠 회.
드디어 오자를 달성했네요.
어, 좋아요. 레벨도 구천육백, 오백 대 넘어섰고요.
자, 오자 천삼백이죠. 능력치를 조금 바꾸고 랭킹 디펜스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아, 좋았어요.
상점에서 비석을 하나 사주도록 할게요.
야,
저주받은 비석 사용! 자, 그럼 스킬이 다 초기화가 됐죠.
그랬죠.
스킬을 다시 세팅을 해서 최대한 높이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홀리팅글 올려줘야 되겠죠. 점화 올려줄게요. 다크 올리붐 max, 천개의 계약 max. 자, 그리고 사신의 낫을 안 올렸는데 사신의 낫을 올려줄게요. Max, passive, 주피터의 지혜 max, 넵튠의 지혜 max. 체력이 필요가 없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요걸 빼줄게요. 아폴로 지혜 max, 사신의 의무도 필요가 없기 때문에 빼줄게요. 체력 회복도 필요가 없죠.
그렇죠.
치명타 데미지, 영웅의 기운 max, 경험치도 필요 없죠.
그렇죠.
골드도 필요 없다. 플루토 시리즈는 다 찍어줘야 다른 것도 찍을 수 있죠.
그렇죠.
자, 플루토의 낫 max, 보주 max, 플루토의 옷 max, 자, 만회도 max, 사신탑 확률 max, 데미지도 max, 사신력 필요 없죠.
그렇죠.
삼백오십 층 이상 가면 사신력이 필요하긴 필요해요. 자, 나머지는 자그레우스의 귀약을 찍어주도록 할게요.
얍.
자, 이렇게 해서 공격력과 물리 공격력을 최대한 끌어올리는 세팅이거든요.
그렇죠. 체력과 방어는 다 털어버리고 닥치고 공격.
펫에서 골드를 공격력으로 찍어줄게요.
그렇죠.
자, 능력치 볼게요. 오자 칠천 회가 됐네요. 한 육천 회 가까이 올랐죠.
그렇죠.
이 상태에서 디펜스 모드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현재 삼백구십팔 층. 여기는 행운이 좀 따라야 되거든요.
그렇죠.
이번에 행운이 따르길 바랄게요.
세 번의 기회가 있으니까 세 번에 한 번은 오면 금메달 따는 거죠?
그렇죠.
야옹.
사백 층을 한 번도 돌파한 적이 없는데 사백 층을 넘겼으면 좋겠네요.
그렇죠.
입장해볼게요. 입장!
자, 자동을 켜놓고 다크 홀리분만 쓸게요. 삼백 층까지는 이 자리에서 치도록 할게요.
어, 그렇다면 삼백 층 이후에는 또 다른 면모가 있다라는 사실.
그렇죠. 이쪽 바깥쪽을 해서 어차피 몹은 쳐지거든요. 그러면서 이 안에 폭탄들을 조금 더 모아두는 거예요.
그렇죠. 아, 역시 독사 같은 아리 형님.
초반에는 폭탄이 별로 필요가 없는데 후반에는 필요하거든요.
그렇죠. 초반에 폭탄이 다 소진되면 후반에 필요할 때 쓸 폭탄이 없어져서 오히려 독이 된다?
그렇죠. 그래서 후반에 터질 수 있게끔 지금은 바깥쪽으로 빠져주는 거예요.
크, 막 핵 쏘는 것 같아요. 누구요? Launch detected.
<laughs> 좀 심심하니까 이펙트도 살짝 켜줄게요.
요?
조금 화려해졌죠?
그렇죠.
사신의 낫도 지금 어떻게 들어가는지도 보이고요. 오랜만에 이펙트를 키니까 화려하고 좋네요.
그렇죠.
자, 이렇게 삼백 웨이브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자, 현재 이백구십 단계. 아직까지는 새는 몹 없이 잘 잡아내고 있죠.
그렇죠.
자, 이제부터 좀 강한 몬스터들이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삼백 웨이브부터. 그럴 때 이 라인까지 들어가 주도록 할게요.
요.
이제 슬슬슬 폭탄이나 이런 것들도 지금 맞기 시작하죠.
네, 그러면서 해골들이 꽤 많이 모여 있었어요.
자, 삼백오십 단계가 되면 이제 사신력이 필요한 단계가 오거든요.
그렇죠?
거기서부터가 문제다.
거기서부터 진짜 싸움.
그렇죠. 아직까지는 새는 몹 없이 바로바로 잡아내고 있어요. 자, 이제 삼백오십 단계 타락한 기운이 이제 오죠.
그렇죠. 필요 사신력 플러스로 뜨고 있네요.
자, 이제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왔죠.
그렇죠.
그러면서 이 폭탄들을 조금 더 타격해 주도록 할게요. 필요 사신력이 점점점 올라가죠.
그렇네요. 아직까지는 플러스로 돼 있어요.
오십 퍼센트가 올라가 있죠.
그렇죠.
폭탄이 잘 터져줘야 될 텐데, 아!
아, 두 번째 도전.
단계가 좀 올라가야 되니까 조금 지켜보고 오도록 할게요.
야,
삼백 단계에 도달했네요.
그렇죠.
자, 이번에는 몹이 밀릴 때까지 조금 더 기다렸다 들어갈게요.
좋았어요. 좋은 생각이에요.
아직까지는 몹을 다 잡아내고 있어요.
그렇죠.
아까 삼백 층에 들어갔었죠. 이번에는 조금 더 있다가 들어가면서 폭탄을 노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슬슬 밀리기 시작하죠.
야,
삼백오십 단계의 가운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사신력이 떴을 때, 요럴 때 들어갑니다. 어떤 변화가 있을지.
주변에 있던 폭탄들한테 지금 데미지가 많이 가해지고 있죠.
그렇죠.
아우, 지금 복잡해서 잘 안 보이는데 이펙트를 좀 꺼볼게요. 이 상태에서 칠십 층 넘어서 또 안으로 들어갈게요.
바깥쪽에서 폭탄들이 터져주면 많이 올라갈 것 같거든요.
이미 첫 번째 도전보다는 올라갔어요.
아우, 이렇게 터져줬죠?
좋았죠?
아우, 바깥에서 터져줬죠?
좋았죠? 삼백구십팔 최고 기록 웨이브.
아우, 사백 웨이브.
역시 금빛 물살. 좋았어요. 얼마나 더 갈지, 세계 신기록 세울지.
사백십 층 가나요? 어우, 나이스.
아우, 좋았어요. 열두 웨이브를 올라갑니다.
자, 마지막 한 번 더 남았으니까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좋았어요. 자, 마지막 세 번째 도전입니다. 처음 시작했을 때 삼백 층까지는 밖에서 치고요. 삼백오십에 사신력이 떴을 때 빨간색 굵은 라인에 서고요. 그 다음에 삼백칠십 경에 안으로 중앙으로 들어가서 때리니까 가장 좋은 타격을 입혔습니다.
각자 스펙마다 조금씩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렇죠.
몹한테 밀린다 싶을 때 라인 쪽으로 들어가시고, 많이 밀린다 싶을 때 가운데 쪽으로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야. 본인한테 맞는 최적의 조건들을 세 번의 기회가 있으니까 한 번씩 찾아가면서 최고 기록 갱신을 도전해 보십시오.
자, 행운을 좀 바래볼게요. 백칠십쯤 왔을 때 안쪽으로 슬슬슬 들어와 준다.
슬슬슬
아우, 폭탄이 여기서 터지면 안 되고 위에서 터져줘야 되는데 안쪽에서 터져주고 있네요. 이렇게 되면 내 속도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어, 괜찮아요 지금.
어우, 지금 분위기 괜찮아요.
그래도 괜찮아요. 어, 괜찮아요.
야, 조금 더 바깥에서 터져주면 <laughs> 좋을 것 같은데. 어우, 이번에도 사백 스테이지 넘어가네요.
일 초 끝.
아우, 사백사 스테이지. 자, 그렇다면 보이나요?
오백육십오 위.
사백 스테이지를 넘은 것도 처음이고 천 위 안에 든 것도 처음이거든요.
아, 그 정도로 차이가 있나요?
그렇죠.
어마어마하네요.
일 웨이브 일 웨이브 하나가 엄청나게 크다.
아, 그렇다면 블러드스톤으로 비석을 사서 투자할 만하네요.
그렇죠.
값어치가 있어요.
자, 여기까지 랭킹전 알아보고요.
야,
자, 일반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 웨이브부터 돌아보도록 할게요.
야,
입장! 자, 여기는 자동 사냥을 켜두고 진행 속도를 오 단계로 올려주도록 할게요. 별이라든지 이 미미킹이라든지 이런 게 나왔을 때만 속도를 일로 조절하고 그 외에는 계속 오 단계로 가요. 그래야 시간이 제일 빠르거든요.
있죠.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야,
지금 미미킹이 백이십 단계에서 나왔네요. 진행 속도를 늦춰주고요.
미미킹 위주로 잡도록 할게요.
야.
아, 오랜만에 미미킹 보네요. 육백 스테이지를 클리어해도 미미킹 하나 잡은 것과 똑같은 효과거든요.
아, 큽니다. 킹, 킹, 무슨 킹, 미미킹.
그렇죠? 한 번에 세 개까지도 본 적이 있거든요.
와, thank you네요. 그거는 완전히.
그렇죠. 거기다 클리어까지 하면 총 네 개의 상자가 나오게 되거든요.
하하.
세 개 이상은 아직 못 봤네요. 어우, 미미킹을 잡아내나요? 아우, 잡았어요.
잡았어요.
자, 그러면 원래 포지션대로 입구 쪽에 갖다 놓고 다시 진행 속도를 오 단계로. 어우, 어디선가 별의 기운이 느껴졌는데 어우, 바로 잡았네요.
<laughs>
자, 별의 기운이 나왔을 때는 더보기에서 그래픽, 사신이나 텍스트 이러면 별이 어디 있는지 보이거든요. 이걸 안 키면 어디 있는지 안 보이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이걸 켜주면서 잡아낸다. 그때도 속도는 일로 맞춰줘야 된다. 아니면 몹들이 너무 많이 나와서 찾다가 아웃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잡고 다시 다섯 배로 올려준다. 조금 놓친다 싶을 때 속도를 늦춰주는 거거든요. 유저마다 스펙이 다르죠.
그렇죠.
그래서 스펙마다 밀리는 걸 보고 속도를 조절하시면 된다. 슬슬 밀리기 시작하니까 속도를 조절할게요. 오백팔십이 넘어가니까 점화를 써도 몹이 잘 안 죽죠.
그렇네요. 하지만 빨간색 경고등 한 번 없이 거의 육백 단계까지 다다르고 있어요. 뭐 이 정도면 많은 것도 아니죠.
어우, 별의 기운이 여기서 나타나면 어떡하죠?
<laughs> 참 눈치도 없고 애누리 없는 별이네요. 과연 one take로 육백 단계를 깰 수 있을지.
이제 다섯 단계 남았네요.
빨간불 들어왔죠, 근데? 아우.
오백구십육 단계. 자, 그러면 이어서 가보도록 할게요.
눈치 없던 별 잡으러 가야죠.
별 여기 있네요.
그렇죠?
아우, 잡아냈죠.
그러면서 육백 단계 클리어.
클리어. 어우, 이렇게 보상도 받았죠.
그렇죠. 미미킹 보상까지 두 개 받았네요.
자, 오늘 디펜스 랭킹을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이 아뽀게임티비는 이런 식으로 해서 랭킹을 많이 올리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걸 보고 참고하셔서 따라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토요일이나 일요일에 한 번 정도만 초기화를 하셔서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레벨업을 하고 스펙업을 해서 마지막 갱신되기 전날 그 비석을 사서 스킬을 다시 써서 높은 층까지 올라가라는 아리 형님의 말씀.
그렇죠. 우리 구독자님들 디펜스 랭킹 많이 올라가셔서 좋은 재화들 많이 받으시길 바랄게요.
좋았어요.
자, 그렇다면 오늘은 여기서 안녕!
안녕.